저는 매일 아침 혈압계 대신 주방에서 작은 병을 꺼냅니다. 이렇게 한 지 두 달? 그 시간이 제 병든 이십 년을 이렇게 바꿀지 몰랐습니다. 수십 년 동안 약을 늘리며 버티던 칠십사 세 김호 씨. 아침마다 백육십이 넘는 혈압, 식후마다 솟구치는 혈당, 밤마다 이어지는 속쓰림과 뒤척임. 날마다 약봉지는 늘어가는데 몸의 상태는 점점 나빠져만 갔습니다. 그런 김호 씨가 새로운 세상을 맞이할 수 있었던 건 비싼 약이 아니라 식사 이십 분 전에 마시는 식초물 한 컵이었습니다. 식초를 타 마신 몇 주 뒤 그는 수치가 내려가고 있다는 몸의 신호를 느꼈습니다. 혈압 백칠십에서 백오십오로, 식후 혈당 백팔십에서 백삼십으로 점차 좋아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저는 서울 삼십사 년 경력의 내과 전문의 한재석이라고 합니다. 방금 전 이야기는 누군가의 기적담이 아니라 연구로 확인된 작은 습관의 효과를 생활에 옮긴 사례입니다. 약보다 강한 건 매일의 습관이고 그 습관의 시작은 희석한 발효식초 한 숟가락입니다. 여러분은 고혈압, 당뇨는 물론 무릎이 아프고 체중계 올라서기가 두려우신가요? 화장실 가기가 점점 겁이 나고 밤에는 잠을 못 자 뒤척이고 하루 종일 무기력에 빠져 계신가요? 걱정 마세요. 이 영상을 다 보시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노년이 들수록 우리는 왜 식초를 먹어야 하는지, 그 식초가 우리 몸에 어떤 효과를 주는지 간추려서 중요한 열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열 개나? 네, 그렇습니다. 너무 중요한 것만 간추렸는데도 이렇게 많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우선 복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드시는 방법은 아침 공복 식사 이십 분 전에 체온과 비슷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자연발효 식초 한 큰술을 타서 마시면 됩니다. 위염이나 위궤양 환자는 반드시 식사 중이나 직후에 섭취하고 공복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식사 중에 반찬에 곁들여 드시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효과를 보시려면 최소 한두 달 이상 꾸준히 섭취해야 수치 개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식초는 천연 발효 식초만 해당되며 일반 식초는 아닙니다. 식초를 원액으로 마시는 것은 절대 금지입니다. 위벽과 치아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헬로시니어는 검증된 근거만 추려서 노년기에 꼭 필요한 건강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첫째, 혈당 조절입니다. 식초에 포함된 아세트산은 침 속의 녹말분해 효소를 억제해 녹말이 소화되는 속도를 늦춥니다.
아세트산은 위에서 소장으로 음식물이 내려가는 과정을 더디게 만들어 음식이 소화되는 속도를 더욱 지연시킵니다. 소화가 느려지면 흡수 속도도 느려지고 결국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도 느려지게 됩니다. 또한 식초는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져 결국 혈당을 제대로 조절할 수 없는 상태, 즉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천사 년의 한 연구에서는 사과 식초가 인슐린 저항성을 가진 사람의 식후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일본 가나가와 현립보건복지대학의 미치코 교수팀이 이천십삼 년 일본 전국 규모로 조사한 연구에 따르면 흰쌀밥 한 공기에 오이 식초를 곁들여 먹는 것만으로도 식초 없이 밥만 먹는 것에 비해 식후 혈당이 삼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또한 이형 당뇨 환자도 식후 혈당이 십칠 퍼센트 완화되었습니다. 둘째, 혈압 조절입니다. 혈압에 대한 효과도 놀랍습니다. 식초의 주성분인 초산은 혈관 확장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므로 혈관이 좁아져 혈압이 오르는 것을 막는 데 효과적입니다. 식초에 포함된 초산이 세포에 흡수되면 혈관을 팽창시키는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물질에 의해 혈관이 팽창하면 혈류가 개선되어 혈압이 낮아지게 됩니다. 아세트산은 혈관 내 피세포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할 수 있어 혈관이 이완되면서 혈압이 낮아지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셋째, 간 해독 작용입니다. 칠십육 세 이철 씨는 정기검진에서 받은 충격적인 소식에 망연자실했습니다. 간 수치 에이에스티 팔십오, 에이엘티 구십이, 정상 수치의 두 배가 넘는 지표였습니다. 의사는 지방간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라며 술을 끊고 약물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철 씨는 술은 끊었지만 약에 의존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때 알게 된 것이 식초의 간 해독 효과였습니다. 식초에 들어있는 각종 유기산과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제가 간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 매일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에 감식초 한 큰술을 타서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오 개월 후 재검사에서 에이에스티 사십오, 에이엘티 사십으로 정상 범위 안에 들어왔습니다. 의사조차 놀라워했습니다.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입니다. 하루에 오백 가지가 넘는 화학 반응을 처리하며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대사와 해독, 호르몬 합성을 담당합니다. 노년기에는 술, 가공식품, 약물, 환경호르몬 등으로 인해 간이 항상 과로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식초의 유기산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를 정화시켜 성인병을 막고 암에 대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식초의 아세트산은 암세포에 대해 선택적으로 독성을 나타내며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해 암세포의 사멸을 유도하는 것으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넷째, 신장 보호작용입니다. 신장 건강에서도 식초는 놀라운 효과를 보입니다. 칠십팔 세 박자 씨는 신장 결석으로 세 번이나 수술을 받았습니다. 재발이 반복되자 의사는 평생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박자 씨는 하루 두 번 아침과 저녁에 사과 식초 희석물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이 년 동안 한 번도 결석이 재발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사과 식초의 아세트산은 신장 결석을 용해하거나 예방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동물 연구에서 사과 식초는 산화에 의한 신장 손상에 대한 보호 효과가 있으며 항산화 효소를 증가시킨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식초의 신장 보호 효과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신장에 이상이 생기면 불필요한 물질을 체외로 배출하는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데 식초를 복용함으로써 항이뇨 호르몬을 조절해 신장이 제 기능을 찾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효과를 보려면 최소 석 달 이상 꾸준히 섭취해야 수치 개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루 총 한두 큰술의 식초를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아침 기상 직후와 자기 전으로 나누어 섭취하는 방법도 있지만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미지근한 물에 타서 십에서 십오 회에 나눠서 드시는 것이 신장에 부담을 덜 줍니다. 다섯째, 소화 건강과 변비 개선입니다. 식초의 주성분인 초산은 위액의 분비를 촉진시켜줄 뿐만 아니라 강한 살균 작용까지 가지고 있어 위장 내의 유해한 세균의 번식도 억제해줍니다. 동시에 비타민 비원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식욕 부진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장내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 개선된 장내 환경은 배변을 촉진해 변비를 개선하는 데 효과를 나타냅니다. 팔십삼 세 박수 씨는 만성 소화불량으로 음식 맛을 제대로 느끼지 못해 체중이 오 킬로그램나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식사 이십 분 전에 물에 희석한 식초를 마시고 반찬에 식초를 곁들이기 시작한 지 두 달 후 식욕이 돌아오고 소화가 개선되어 다시 정상 체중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변비가 있는 분들은 사과 식초 드신 후 이십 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복부 마사지를 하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최소 사 주 이상 꾸준히 이어가야 장이 새로운 리듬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식초는 체중 관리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매일 한 큰술 정도 식초를 섭취하면 내장 지방과 체중, 허리둘레, 체질량 지수가 감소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내장 지방뿐 아니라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 지방을 저하하는 작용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식초의 체중 관리 효과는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이천구 년 백칠십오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십이 주 연구에서 매일 식초를 섭취한 그룹은 대조군 대비 체중, 체질량 지수, 내장 지방, 허리 둘레, 중성지방 수치가 모두 낮아졌습니다. 평균 일, 이 킬로그램의 체중 감소 효과를 보였습니다. 식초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작용 원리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포만감을 증가시켜 음식 섭취량을 감소시킵니다. 둘째, 아세트산이 지방 합성을 억제하고 지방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것을 촉진합니다. 셋째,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여 지방 저장을 억제합니다. 육십구 세 최숙 씨는 삼십 년간 변비로 고생했습니다. 하루 걸러 하루, 심할 때는 일주일에 두 번만 화장실에 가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변비약을 먹어도 효과는 일시적이었고 복용량은 점점 늘어만 갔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딸이 권한 것이 바로 식초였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 큰술을 타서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별다른 변화가 없었지만 이 주째부터 눈에 띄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매일 아침 규칙적으로 화장실에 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최숙 씨는 삼십 년 만에 처음 느끼는 시원함이라며 감격했습니다. 식초가 변비에 효과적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식초의 초산과 구연산 성분이 장의 활동을 좋게 해 소화를 촉진하고 이 과정에서 변의를 유발하여 화장실에서 일 보는 것을 수월하게 돕습니다. 둘째, 식초는 체내의 신진대사를 높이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장내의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변비 해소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사과 식초에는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과정에서 물을 흡수하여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변비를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연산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한 세균의 생장을 촉진해 소화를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식초는 초산, 구연산, 아미노산, 호박산 등 육십여 종류 이상의 유기산이 포함된 필수 영양제이면서도 미네랄과 비타민 등 각종 영양소의 체내 흡수를 도우며 중매해주는 촉진제 역할을 합니다. 여섯째, 불면증 개선과 체중 관리. 칠십이 세 조호 씨는 십 년 넘게 수면제 없이는 잠들 수 없었습니다. 새벽 두세 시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잠들면 네 시간도 못 자고 깨어버리는 일상이 반복되었습니다. 낮에는 피로와 무기력감에 시달렸고 식욕도 없어서 체중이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런 조 씨에게 변화가 온 것은 잠자리 한 시간 전 따뜻한 물에 사과 식초 한 큰술을 타서 마시기 시작한 삼 주 후였습니다. 수면제 없이도 여섯 시간 이상 깊이 잘 수 있게 되었고 아침에 머리가 맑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식욕이 돌아와 정상 체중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식초 속 아세트산은 혈당의 급격한 변화를 막아 수면 중 각성을 줄여줍니다. 또한 식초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합성을 촉진합니다. 미국 시카고 의과대학 수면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밤에 잠을 한 시간 더 잘수록 칼로리 섭취량이 이백칠십 킬로칼로리 감소해 충분한 수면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헬로시니어 구독자 여러분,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 작지만 꾸준한 습관이 얼마나 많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지 느끼셨을 겁니다. 더 많은 분들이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헬로시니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일곱째, 피부 건강. 육십칠 세 박화 씨는 오랫동안 기미와 주름 때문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값비싼 화장품을 써도 일시적인 효과만 있을 뿐이었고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더욱 칙칙해져만 갔습니다. 그런데 육 개월간 매일 식초물을 마신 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피부과 다니냐고 물을 정도로 피부가 맑아지고 기미가 옅어졌습니다. 그녀의 대답은 단순했습니다. 비싼 화장품 대신 그냥 부엌의 발효식초였어요. 식초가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식초의 풍부한 알파하이드록시산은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 피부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둘째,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활성산소를 억제해 색소 침착과 피부 탄력 저하를 늦춥니다. 무엇보다 식초는 장내 환경을 개선해 피부 건강을 안쪽에서부터 지원한다는 점이 강조됩니다. 사과 식초가 가진 변비 해소와 해독 등의 작용은 장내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장내 독소 배출을 촉진해 피부 트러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 건강을 위한 식초 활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루 한두 큰술을 희석해서 마시고 열다섯 배 이상 희석한 식초를 화장솜에 묻혀 피부에 직접 바르되 민감성 피부는 먼저 패치 테스트를 해보시기 권합니다. 여덟째, 뼈 건강. 뼈와 관절 건강에서도 식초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칠십삼 세 유호 씨는 무릎 통증으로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었습니다. 병원에서는 관절염이 진행되고 있다며 수술을 고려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수술 대신 육 개월간 감식초 한 큰술을 꾸준히 타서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유호 씨는 이제 손자들과 공원도 갈 수 있다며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무릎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계단도 훨씬 수월하게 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식초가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핵심 메커니즘은 칼슘 흡수율 향상입니다. 식초의 구연산 성분은 음식물 속의 칼슘과 결합되어 체내 칼슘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칼슘이 다량 함유된 식품과 자연 발효된 식초를 같이 먹으면 뼈에 강한 탄력이 생겨서 성장기 어린이에게도 좋으며 어르신들의 골다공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 연구에 따르면 꾸준히 발효식품을 섭취한 여성들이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골다공증 발생률이 십칠 퍼센트 낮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중 식초는 칼슘 흡수를 돕는 발효식품의 대표 주자였습니다. 비타민씨와 구연산은 식물성 철분이 우리 몸에 더 많이 흡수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철분은 뼈를 만드는 세포를 활성화하고 칼슘처럼 뼈를 구성하는 성분인 콜라겐의 생성에도 관여합니다. 식초는 체내 산성도를 조절하여 칼슘 손실을 줄이고 칼슘과 마그네슘 흡수율을 높입니다. 또한 항염작용으로 관절의 뻣뻣함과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홉째, 피로 회복과 에너지 대사. 팔십일 세 정호 씨는 퇴직 후 텃밭을 가꾸며 제이의 인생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조금만 일해도 저녁이면 기진맥진했고 다음날 아침까지 피로가 이어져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았습니다. 병원에서는 나이 때문이라며 무리하지 말라고 했지만 정 씨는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가 저녁 식사 때 식초를 곁들인 샐러드와 따뜻한 식초물에 천일염 한 꼬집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삼 주 후부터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훨씬 가볍다고 말할 수 있게 되었고 이제는 하루 세 시간씩 텃밭을 돌봐도 피곤하지 않다고 합니다. 식초가 피로 회복에 효과적인 핵심 이유는 젖산 분해 작용 때문입니다.
우리가 활동할 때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탄수화물이 분해되면서 체내에 젖산이 쌓이게 됩니다. 이 젖산이 근육에 축적되면 피로도가 증가하고 근육통도 발생합니다. 그래서 젖산은 피로 물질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식초에 함유된 구연산은 체내의 시트르산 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젖산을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초의 유기산 성분이 지방과 당분을 에너지로 변환시켜주며 피곤하면 체내에 쌓이는 젖산을 연소시켜줘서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식초는 근육에 쌓인 젖산을 분해해 근육을 유연하게 할 뿐 아니라 통증을 없애는 부신호르몬 분비를 자극합니다. 과일 식초에 많이 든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이 있어 노화 방지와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 식초에 들어있는 유기산은 아세트알데히드 등 알코올 독소를 분해해 숙취를 해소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그러므로 음주 전후나 아침에 식초를 드시면 숙취 예방 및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과도한 젖산 축적은 피로와 근육통의 원인이 되므로 식초를 통한 적절한 젖산 관리가 중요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고 근육량이 감소하면서 젖산 처리 능력이 저하됩니다. 따라서 식초를 통한 피로 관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이상 천연발효 식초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피로 회복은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매일의 작은 식초 습관이 여러분의 활력 넘치는 노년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헬로시니어는 여러분의 건강을 항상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